내가 원하는 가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어떻게 팔할까요? 요거는?
한 사람 5만 원씩.
한 사람 5만 원이요? 뭐 키로가 아니고. 안녕하세요, 입질의추억입니다. 저는 지금 창원에 있는 마산 어시장에 왔는데요. 지금부터 가을까지 전어철, 그리고 지금 잠깐 둘러봤는데 살아있는 흰다리 새우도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그 외에 여러분이 만약 가셨을 때 평소에 먹던 것을 좀 탈피해서 좀 특이한 걸 먹고 싶다라고 했을 때 추천드릴 게 잡어회인데요. 제가 일전에는 동해산 잡어회를 많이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오늘은 경상남도 일대에서 나는 잡어회가 뭐가 있는지 한번 소개해 드리고, 그 중에서 제가 찾는 게 있는데 그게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있으면은 먹고 없으면은 자연산 잡어회랑 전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보면은 건너편에 마산 가고파 수산시장이 있고, 자, 여기는 이제 마산 어시장이 있는데, 가고파는 시장 느낌이 아니라 약간 도매상들하고 일부 횟집들이 좀 있더라고요. 여기 마산 어시장이 이 근방에서는 가장 큰 대형 시장이에요. 보니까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옛날 한 90년대, 2000년대 초반 느낌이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현대화가 되지 않은 몇 안 되는 재래 수산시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약간 운치도 있고 저도 약간 이제 기분 좀 살려고 있거든요. 오랜만에 찾아서 너무 <laughs> 이쪽은 따로 뭐 회를 사서 초장집에 가서 먹는 게 아니라 같이 식당을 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서 바로 그 집에서 먹으면 돼요. 여기 보면은 횟집거리가 이렇게 쫙 있는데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laughs> 이쪽도 있고. 볼까요? 미더덕. 여기는 또 미더덕 되게 유명하지. 우와, 홍합이죠?
네, 홍합.
깐 홍합 어떻게 팔아요?
10,000원치 주라면 주고, 5,000원치 주라면 주고, 돈 대로.
아, 알겠습니다. 예. 한번 이 짝으로 한번 가볼까요? 지금 현재는 이 두 종이 제일 메인이야. 지금 활전어, 활새우.
전국에서 전어철이 가장 먼저 시작되는 곳, 그리고 전어가 가장 맛있는 지역이 바로 마산과 창원, 진해구가 아닐까 싶은데요. 해마다 8월이면 이렇게 원통형 수조를 가득 메우는 전어와 흰다리 새우로 시장은 한층 활발해집니다.
여기는 새꼬시용, 뼈채 썰기용 참가자미들.
참가자미 또한 늦봄부터 여름까지 제철을 맞는데요. 뒤집으면 하얀 배 사이로 노란 띠가 선명한 게 특징이랍니다.
야, 이거 어린이들 많이 들어와 있네.
주변에 담배 따고.
네. 내가 원하는 잡어가 있어야 되는데, 보통 이제 잡어에는 큰 수조가 아니라 이런 작은 다라에다가 이게 많이 올려놓거든요. 지금 보면은 양식이죠. 저 참돔, 능성어 이런 거 있고.
선홍색의 고운 자태와 육중한 씨알, 요건 일본산 참돔이지요. 이날은 상처난 돌돔에 일부는 빛깔이 허연 우럭, 그리고 광어 같은 양식 활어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 수온이 너무 많이 올라 조업 상황이 좋지 못한 점도 있겠고, 휴가철도 거의 끝나가니 재고관리도 녹록지 않아 보이는데요. 그 와중에 말쥐치는 아주 싱싱해 보이네요.
여름부터 가을 사이 횟감 좀 추천해달라는 문의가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이런 지치류와 줄돔을 권하는 이유는 가격도 맛도 무난함을 넘어 제법 빼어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줄돔은 이날 킬로그램당 4에서 5만원을 부르는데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위에는 대게, 밑에는 킹크랩인데요. 브라운 킹크랩이라고 있습니다. 이 종류가 달라요. 브라운 킹크랩이라고. 여기 이제 보면은 blue kingcrab도 있고 brown kingcrab도 있고, 보통 이제 레드는 겨울에 나오고 블루는 여름에 나오고. 이쪽이 잡어가 많다. 근데 황놀래기들, 어랭이라고 부르는 것들이죠. 황놀래기랑 고랑치도 보이고. 오징어는 뭐 어떻게 팔아요 요즘에? 아, 마리당 12,000원. 여기도 있는데,
오랜만에 찾은 마산어시장은 제가 생각했던 스케일을 뛰어넘었습니다. 시장 안으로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가게들이 다닥다닥 밀집되어 있었는데요. 오이소 찾는 것 있음 말아이소 정도 외엔 기분 나쁜 호객행위가 없어서 좋더군요. 그러다가 한 곳에 멈춰서면 모든 가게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막 이것저것 내밀거나 이건 어때 저건 어때 하면서 정신없이 쏘아붙이는 바람에 여유롭게 구경하기엔 좀 애매한 구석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이런 것조차도 재래시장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 아니겠냐고 할 수도 있겠지요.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건 다르니까요. 어쨌든 제가 이날 가장 많이 들은 단어는 삼촌이랑 오이소인데요. 이것만큼은 팩트죠.
야, 이 전복 엄청 자연산. 오.
쟁반에 올린 것은 양식, 아래는 자연산인데요.
한 이 정도 되는 크기는 어떻게 팔아요?
15만 원 키로에.
키로 15만원. 이 정도면은 7미 정도 되려나?
네 마리 올라가.
4마리 올라가요. 비싸군요. 자, 여름에 이제 붕장어도 많이 올라와 있고.
여기선 보통 아나고라 불리는 붕장어. 생선은 클수록 맛있는데요. 이렇게 뼈째 써는 횟감은 중간치나 살짝 작은 게 먹기도 편하고 맛도 있습니다. 붕장어로 예를 들면 3마리에서 5마리에 1kg 정도가 먹기 알맞죠. 구이는 반대로 클수록 좋고요.
아, 요즘 어랭이들이 많이 들어오네. 굳이 애매합니다. 야, 게까지도 들어오네.
봄에 서해바다에서 한창 잡히는 갯가재가 이곳 남해안 일대에서는 가을과 초겨울까지도 제법 들어옵니다. 이곳은 선어와 말린 생선을 주로 파는 재래시장입니다. 어떤 품목이 있는지 간단히 알아볼게요.
요즘 이거 새우 살아있는 거 키로 얼마에 팔아요? 3만원이라. 예. 그러네요. 한 30마리 들어가겠네.
보아하니 지금은 주로 새우, 낙지, 고등어, 전갱이. 이 전갱이가 10,000원이면 가격이 좋은데요. 지금철 소금구이로 드시면 최고입니다.
여기가 낙지도 낙지인데 돌문어가 많이 들어와요. 돌문어 이 정도면 얼마에 팔아요, 이거요? 한 마리씩 팔아요? 한 마리 2만 원이요.
마산어시장은 특이하게도 원양산 어류를 적당히 말려 포장해 팔기로도 유명한데요. 다가오는 추석 시즌엔 선물용이나 제수용으로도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영산가위 석태라고 하는데 이제 뾰족조개라고 부르네요. 뾰족조개도 있고 옆에는 몽실조개라고 그러고.
실은 이날 소개하고픈 어종이 있었는데요. 코빼기도 안 보이니 당황스럽습니다. 눈에 불을 켜고 거의 모든 가게를 헤집고 다녔는데요. 보통은 이러다 마지막 한두 집에서 발견했는데 마산어시장의 그 다양한 잡어들이 이날은 아예 보이질 않았으니 나를 잘못 잡았다고나 할까요?
그러게 오늘은 이게 제일 많이 보인다, 그치?
아무리 제가 자연산 잡어회를 좋아한다지만 황놀래기, 즉 어랭이만큼은 차마 돈 주고 사 먹기가 그렇더군요. 그도 그럴 것이 제가 10여 년 동안 낚시하면서 가장 괴롭힘을 당한 잡어였으니까요. 그때는 먹지 않았고 무조건 방생했던 녀석인데 그것만 모아도 상당한 양이었을 겁니다.
뭔가? 네, 다시 왔어요.
그나마 이곳이 잡어가 다양해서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붉은 쏨뱅이, 그냥 쏨뱅이. 여기 도토리입니다. 여기 밑에 잡어들 있죠? 요거는 어떻게 팔할까요? 요거는?
한 사람 5만 원씩 받습니다.
한 사람 5만 원이요? 뭐 키로가 아니고.
키로는 35,000원입니다. 양념장 차리고 상차림 따지고 하면 제일 작은 접시가 5만 원입니다.
아, 그렇게. 전어는 예.
저는 먹고 가는데 3만 원이에요.
여기에 전어를 맛만 보려고 좀만 섞어줄 수 있어요? 전어만?
전어에 5만 원짜리 해드릴까요?
예, 예. 예, 예. 전어, 쏨뱅이, 도토리미 이렇게만.
저는 빼빼고예.
그냥 전어 크기를 한, 예, 새꼬시 괜찮으면 새꼬시 해주세요.
세 꼬치 해드릴게요.
예.
킬로그램도 아닌 한 사람은 어떤 양일까요? 도토레미 3마리에 쏨뱅이 4마리, 그리고 요즘 제철인 전어 2마리까지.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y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She saw the stone, you know how that go. Fatality, my diamonds that cold.
저희 서울이요.
Knock on the door.
말씀은 서울 말씀 아니네요.
부산 사람입니다.
All I really take is a little taste. Island girl, blue eyes with a little bass. Here for the thrill, I don't need a chaser. Wanna vibe at the getaway. Shimmy, shimmy, yeah.
초장에 와사비를 섞는 건 활어를 먹을 때 제 방식입니다.
그냥 도토리미부터 한번.
사실은 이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라서 말을 잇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활어회 맛? 그냥 탱글탱글하고 씹는 식감의 초장맛? 우리 국민이 좋아할 만한 맛이긴 하죠. 그 외 감칠맛이나 도토레미만이 갖는 특유의 풍미를 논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먹어봅시다. 일단 땡초랑 다진 마늘.
뼈가 아삭아삭 씹히는 것만큼 살도 땡글땡글해서 진짜 쫄깃쫄깃하다, 전어가. 근데 지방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절정이 아니에요. 전어 기름은 추석을 전후로 해서 절정의 기름. 그리고 그때를 기점으로 소비량도 가장 많고, 너무 기름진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적기예요. 근데 9월 넘어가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기름이 막 들면서 그때부터는 되게 기름진 맛이 나지. 도토리미는 저 간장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회들이 전반적으로 싱싱하니까 깔끔하고 담백해. 기름진 회들이 아니라서. 쏨뱅이가 탱글탱글. 뭐가 맛있는데?
맛은 쏨뱅이가 좀 더 감칠맛이 좀 더 좋고 이 도토래미는 식감이 잘 씹혀서 탱글탱글하면서 잘 씹히는 식감. 그래서 이게 더 좋고. 도토래미는 여기서만 먹을 수 있어요?
부산, 마산, 창원, 진해, 경상남도 쪽에서도 약간 동쪽 거기서만 먹을 수 있어요.
구이도 좀 드세요.
아, 고맙습니다. 전어구이가 나오는데, 전어하면 가을 전어. 아무래도 이거 상차림비를 따로 받고 10kg 하나 먹으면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 그러니까 한 사라가 처음에 비싼 줄 알았는데 뭐 이것저것 나오니까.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알아? 가을 전어 대가리는 깨가 서말이라고. 대가리를 진짜 고소해. 그리고 이제 매니아들은 내장도 되게 고소하거든. 내장도 이렇게 먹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내장 안 좋아해서 패스. 이분은 고소하긴 해. 내장째 구워야 고소하거든. 자꾸 한 마리 클리어. 역시 구이가 맛있네.
우리 잡어 여기선 없어서 못 샀지만 다른 잡어들 있잖아요. 추천하실 게 있나요?
이런 잡어들은 사시사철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날 조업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지금이 철인데도 오늘 밥 없잖아요. 오늘 제가 원래는 뭘 먹으러 왔냐면 베도라치, 술베이, 용치놀래기, 수컷. 오늘은 없더라고요. 한 군데도 못 봤어. 그래서 대신 선택한 게 도토레미, 그 다음에 늦가을 쪽으로 가면 갈수록 나오는 게 꼬시래기, 이런 것들을 드시면 돼요.
방금 저희가 먹고 나왔습니다. 먹다 보니까 배가 금방 불러져서 따로 매운탕은 시키지 않았어요. 원래 저희가 마산 어시장을 찾을 때는 사전 정보 없이 그냥 대충 보고 그냥 바로 들어가려고 해서 들어갔는데, 상차림 대비 어떤지는 여러분이 보고 판단해 주시고, 일단은 이게 숙성회가 아니잖아요. 활어회인데 그것도 아주 작은 활어회를 갓 썰어 가지고 싱싱하게 먹는 맛으로 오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원래는 간장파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어종마다 특유의 향이나 감칠맛을 느끼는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초장이랑 된장을 제일 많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이곳을 찾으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 아무튼 잘 먹고 갑니다.
그날 밤 그냥 가기가 아쉬워서 들른 곳은 마산 어시장의 한 식당. 명태전이 유명하다길래 주문했는데요.
전이 아니라 한 마리 통째로 하는 거구나.
예. 그 명태 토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이쪽 분 아니세요?
저 서울에서 왔어요. 여기 맛있다고 해서 왔는데. <laughs>
서울에는 이런 게 아예 없는데 이쪽으로 가지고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아까 맵기를 물어보시길래, 아, 맵기가 따로 조절이 되나 보죠.
아, 그냥 조금 많이 몇 개 하시는 분들은 안에 다른 거예요. 명태 소하고 그런 거하고 또 틀려가지고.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몰카 아이가?
그게 수산물 그 있잖아. 전문가 맞죠?
예.
우리 아저씨 낚시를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이고, 인사를 한번 하십시다. 아이고, 마사리 김용모입니다. 어시장에. 아, 왕팬입니다.
정말요?
아유, 아, 맞네. 들어보니까 사장님이시네. 나도 많이 봤는데. 얘기하고 보니까 맞네.
아, 그래요. <laughs>